네, 반갑습니다. 한화시스템 주주님들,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한화시스템 또다시 끝까지 올라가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구간에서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하고 들고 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수급 분석과 더불어서 남아있는 이슈들 전체적으로 체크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을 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 우리가 이 안에서도 어떠한 수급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고 어떤 이슈들이 남아있는지 상세하게 체크해 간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을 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안에서 여러분들 지금 이번 주 대응 영역이 좀 많이 궁금하실 건데, 일단 주봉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제가 더 갈 수 있는 영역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는, 잘 봐요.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파동들로 넘어가고 있는데 거래량 자체는 봤을 때 오히려 더 잡았죠, 여러분들. 감소시키면서 거래량을 더 잡았다는 거야, 쏘면서도. 자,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이만큼에 올라온 영역들만큼도 더 상승을 할 수 있다가 일단 기본 베이스로 좀 깔려요. 그러면 잘 봐요. 지금 여기 있던 박스권 있죠. 이만큼이 다시 한번 얘네가 어때요? 위아래 변동성 주면서 상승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저는요, 여러분들이 물론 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근데 잘 봐요. 이렇게 상한가봉 마냥 여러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매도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전량 매도가 아니라요, 이분의 일 정도는 날리시고, 그러니까 수익금 챙기시고 가라는 거야. 왜 그러냐면 잘 봐요. 지금 공매도 물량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쌓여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거래량들의 변화를 봤을 때 조정이 어떻게 해요? 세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조정이 세게 나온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흐름으로 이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조정 파동이 나왔을 때 이 조정 파동 나오는 거 견딜 필요가 있어요? 이 조정 파동 나온 거 견딜 필요 없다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매도를 하면서 진행하라는 거야. 그리고 잘 봐요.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 여러분들. 기관도 수익이고, 그 다음에 외인도 수익이고, 또 누구도 수익이에요? 개인도 수익이에요. 지금 수익 아닌 사람 없어요. 그러면 지금 만약에 조정 구간 나왔을 때 있잖아. 더 오버행 슈팅으로 더 나올 수도 있다고. 왜?
같이 어때요? 물량 던지는 개인들이 같이 있으면은 다시 이런 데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물량을 어떻게 해야 된다? 익절하면서 가야 된다 라고 좀 먼저 음을 띄우면서 출발해 볼게요. 자, 일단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비에이 이 시스템이 지금 차세대 감시망찰망 구축에 엠오유 계약 체결을 맺었죠. 그러니까 이로 인해서 우주산업 분야까지 지금 한화시스템이 같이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덱스의 전시회에서 전투용 무인 수상정을 최초로 공개를 했죠. 그래서 게임 부저가 부각되고 있고, 지금 요 한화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이 레이더망 있죠. 이 레이더망, 이게 한화오션에서 부각하는 조선주로도 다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문제가 뭐예요? 일본 쪽과도 트럼프가 계약을 맺으면서 원래 우리나라가 독점하고 있던 이 조선주에 대한 계약 약간은 뺏겨서 조금의 위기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로 인해서 출렁이는 움직임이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엘에스에이엔 투에 대한 다기능 레이더를 개발 착수하면서 오백사십칠억 원까지의 수주까지는 일단 받아들였어요. 그러면 지금 방위산업비 수주잔고가 팔 점 사조인데 지금 뭐 이들이 예측하는 거는 사만 칠천 원이 목표가로 잡고 있었어요. 근데 넘어갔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보통 기관과 뭐 연기금 쪽에서 예측했던 금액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수급 분석을 통해서 좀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봐요. 제가 분봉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렸을 때 이 분봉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요 이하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전체적으로 매수해야 된다. 지금 요 박스권 자체는 하락의 박스권이 아니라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실 분들 제가 여기서 진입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와 더불어서 우리 소통방에 계셨던 분들은 이거 화살표가 있죠, 여러분들. 제가 소통방 들어오라고 하는 이유가 제가 이런 화살표나 검색기 그리고 강의도 여러분들한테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오셔서 그냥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화살표라고 치시면은 제가 검색기랑 같이 다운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렇게 쓰시면 되고, 잘 봐요. 그럼 한화시스템을 제가 육십 분 봉으로 볼게요. 자, 봤을 때 이 물량 체킹하는 거 중요하다 했죠. 자, 지금 얘네들이 파동 주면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신고가 갱신을 했어요, 여러분들. 지금 육십 분 봉인데, 자, 그럼 거래량이 잡혔단 말이야. 그럼 일단은 아직까지는 안전하다는 거죠. 자, 이러다가 쏘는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물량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돼요. 왜? 거래량 터지는 거 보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누가 팔았는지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그러니까 일단 외인들의 창구들 보면은 구 퍼센트까지 비중 가져갔다가 지금 약 팔 퍼센트로 좀 낮아진 상황 속에 있는데, 제가 창구별 거래량 가서 볼게요.
지금 이십 일간의 창구별 거래량 보게 되면은 잘 봐요. 자, 골드만삭스가 지금 여기서 백팔십만 주 들어와 있어요. 그럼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여기서 상승하는 모멘텀 한 번만 더 주면 어때요? 이 백팔십만 주 다 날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잘 봐요. 지금 이 유비에스 증권 같은 경우에도 잠깐만요. 마우스가 안 눌려서. 잘 봐요. 유비에스 증권도 마찬가지죠. 이 물량들이 겹겹이 같이 날릴 수 있는 물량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고민을 하면서 가져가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절대로 어, 막연하게 대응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공매도 물량까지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지금 한화시스템, 자, 지금 한화시스템 들어와서 공매도 치는 물량 보면은 백십만 주까지 올라와 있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 여기 백십만 주. 자, 금액 같은 경우에는 육백십억이 쌓여 있네요. 육백십억. 자, 그러면 대차 거래량이랑 같이 해서 어떻게 할 수 있다? 물량을 날릴 수가 있다. 자, 대차 거래량에는 물량 구백이십만 주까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들이 왜 조정이 필요하냐면 공매도를 여기에 백만 주 이상 걸어놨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러면 당연히 올라가고 어떻게 해야 돼요? 공매도 물량 차익 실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정 구간이 존재하는 거야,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침 여덟 시부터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 매일 브리핑 드리고 있어요. 라이브 방송 참여가 어렵다고 하시면요, 최소한 주말에 강의만큼만 들어주세요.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여러분들 문자로요, 입장 두 글자 남기셔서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상법 개정이 뭐냐면은, 자, 그래서 상법 개정안이 뭐냐면 여러분들 이재명 대표가 코스피 시장 얼마까지 만든다고 했었죠? 오천의 시장을 만들어낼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게 되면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도 상법 개정안 재발의는요, 유예 없이 즉시 실행을 한다 이야기가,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기업들 자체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대주주 입장에서도 해당 기준치에 미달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종목이 상폐까지도 갈 수 있는 위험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알오이랑 이 피비알 쪽에 대한 이 수급을 올리기 위해서는 주가를 어떻게 해야 돼요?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야. 제가 이 선정해 온 기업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지켜봤고 제가 십오 년 이상 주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큼은 최대, 최소입니다. 여러분들 최소 다섯 배 이상 갈 수 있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가져온 종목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종목들 보시면서 같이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 또 기회가 왔을 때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제 개인 번호니까 히든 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텔레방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브리핑을 드리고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주말에 강의를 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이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캔들을 보는 방법, 크기, 그리고 흐름, 그 다음에 이 힘의 균형과 파동 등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캔들들을 보시고요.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어떻게 해야 돼요? 올라, 아, 그러니까 올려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제가 주말마다 삼십 분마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때는 라이브 방송 참여하라고 강요 안 해요. 근데 이 주말만큼은 여러분들 제가 길게도 안 해요. 길어야 삼십 분에서 육십 분이에요. 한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혹은 네 시에서 다섯 시 이 사이 하고 있으니까요. 주말에 이 여가 보내시다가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주식으로 평생 먹고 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꼭 이 강의만큼은 필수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입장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텔레방 링크 바로 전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꼭 문자 남기셔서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